뇌세포 다시 자라게 하는 충격적인 방법 세 가지. 한 번 죽으면 끝이라던 뇌세포, 다시 자랄 수 있는 방법이 있다는 거 아셨나요? 최근 연구에 따르면 뇌는 불편함을 느낄 때 깨어나고 새로운 세포를 만들 준비를 시작한다고 합니다. 빠르게 알아보겠습니다. 백세시대 건강습관입니다. 첫 번째는 간헐적 단식입니다. 저녁을 거르고 다음날 아침까지 열여섯, 열여덟 시간 공복을 유지하면 뇌가 새로운 세포를 만들기 시작합니다. 두 번째는 냉온 샤워입니다. 따뜻한 물로 샤워한 뒤 십 초 정도만 찬물로 마무리해보세요. 불편하지만 이 자극이 뇌를 깨우는 신호가 됩니다. 세 번째는 숨찰 정도의 빠른 걷기나 뛰기입니다. 짧게 전력으로 걷고 잠시 쉬는 걸 반복하면 뇌에서 신경성장인자가 분비되며 뇌세포 재생을 돕습니다. 뇌는 편할 땐 쉬고 불편할 때 깨어납니다. 조금 불편해도 뇌세포를 위해 단식, 찬물 샤워, 빠른 걷기부터 하나만 실천해보세요.